더큐의 명쾌한 게임 정보. 이번 시간에는 문톤에서 자체 개발한 서양 판타지 타워디펜스 RPG 워처 오브 렐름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네, 오랜만에 숙제입니다. 하지만 꽤나 고퀄리티로 잘 나온 디펜스 게임이었는데요. 통쾌한 방어 체험, 최강 판타지 전략 RPG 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타워디펜스 장르이지만 나름 수집 RPG 요소도 강하고 마냥 단순하지 않은 전략적인 요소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평소 타워 디펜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보다 자세하게 이 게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타워디펜스 장르입니다. 붉은 포인트에서 적들이 스폰되며 푸른색 코어까지 도달하기 전에 적들을 막는 것이 목표이죠. 그리고 그 적들을 막기 위해 플레이어는 영웅들을 전장에 배치해야 하는데, 이 게임에는 100명이 넘는 영웅들이 등장하며 각각의 캐릭터는 RPG에서 캐릭터를 육성하듯 수집하고 성장시키는 재미가 있습니다. 또 이러한 영웅들은 전사, 궁수, 수호자, 힐러, 마법사로 포지션이 나눠지며 포지션마다 특성과 공격 범위 그리고 작동 방식이 다른데, 예를 들어 수호자는 앞에서 몸빵을 해주고 전사는 가까운 곳에서 적극적인 타격을 가하며 마법사는 후방에서 넓은 범위를 공격하고 힐러는 안전한 최후방에서 영웅들을 회복시키는 등 이러한 포지션의 조합과 배치에 따라 시너지가 다르며 게임의 승패가 결정될 수 있죠. 그래서 디펜스 시작 전 영웅들의 구성과 배치에 신경을 써줘야 하며 영웅 배치는 한 판에 최대 10명의 영웅으로 편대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이때 맵의 레이아웃이나 적의 타입 등을 잘 고려해서 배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디펜스가 시작되면 영웅마다 상황을 바꿀 만한 강력한 고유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스킬을 잘 사용해주는 것도 승패에 큰 영향을 주죠. 그렇기에 매 게임이 단순하지 않고 전략적인 판단과 타이밍이 아주 중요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러면서도 직관적이고 유저 친화적인 UX를 반영하여 누구나 어렵지 않고 쉽게 입문할 수 있는 것도 이 게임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게임에는 총 100명 이상의 고유 능력을 가진 영웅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각 영웅마다 고품질 더빙과 서양 판타지 화풍의 애니메이션 일러스트로 놀라운 몰입감을 자랑하며 캐릭터마다 신비로운 티아 대륙을 배경으로 한 웅장한 세계관과 스토리가 녹아있죠. 덕분에 영웅들을 수집하며 애착을 가지고 육성시키는 맛이 있는데요. 이러한 영웅들은 각각 전사, 궁수, 수호자, 힐러, 마법사 포지션으로 나누어지며 레벨과 장비 그리고 스킬 등 RPG 장르처럼 성장할 수 있는 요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중 제가 실제로 플레이하면서 사용했던 캐릭터를 몇 개 소개해드리자면, 먼저 레굴라스로 몸빵을 챙겨주고 엘로라로 원거리 공격, 바크라로 근접 공격, 라야로 회복을 챙겨주고 녹턴으로 마법 공격을 챙겨주었습니다. 참고로 영웅들을 수집하기 위해선 소환 뽑기로 획득할 수 있는데 확실히 이 부분에서 과금 요소가 존재하긴 했습니다. 확률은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오랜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차근차근 게임을 즐길 수 있었으며 대부분의 콘텐츠를 무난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수집한 영웅들은 5개의 강화 요소로 육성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RPG 장르와 비슷하게 레벨 개념이 존재합니다. 이 게임에선 경험치 포션을 사용하면 레벨을 올릴 수 있는데요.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 진급을 통해 등급을 올릴 수도 있죠. 그리고 장비 시스템도 존재하여 영웅별로 장비를 장착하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등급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장비 역시 특정 강화 단계마다 특수 옵션이 개방되죠. 또한 스킬의 경우 골드를 소모하여 강화할 수 있으며 이는 실제 플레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이어서 각성의 경우 각 영웅마다 지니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강화하는 요소이며, 아티팩트 강화의 경우 영웅의 추가 강화 옵션으로 강력한 효과를 부여할 수 있죠. 참고로 이러한 영웅 강화 재료들은 대부분 던전 콘텐츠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 꿀팁을 하나 공유하자면 렉스, 카미엘 등 일부 영웅은 초보자 단계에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강화하여 사용하면 좋지만, 그 외 초중반 과도기 영웅이나 장비에는 많은 자원을 투자하면 비효율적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면 에픽 등급 이상의 영웅이나 장비에 재료들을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만의 정예가 결정되면 여러 영웅들을 문어발식으로 육성하기보단 집중해서 해당 영웅들만 육성하는 것이 효율적이죠. 또한 각종 이벤트 보상이 성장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다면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타워 디펜스를 기반으로 하지만 여러 타입의 콘텐츠가 존재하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스테이지 클리어 형식인 스토리 챕터가 존재하여 나의 성장에 따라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엔 전투력 제한이 있기 때문에 계속 스토리를 밀기 위해선 다른 콘텐츠를 통해 영웅들을 성장시킬 필요가 있죠. 그중 던전 콘텐츠는 영웅의 성장에 필요한 각종 재료들을 파밍할 수 있는 콘텐츠인데요. 경험치, 진급, 장비 등 영웅의 성장에 필요한 대부분의 재료를 이 콘텐츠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의 무리 콘텐츠는 수많은 적들이 몰려오는 대규모 디펜스 콘텐츠로 한 번에 많은 적들을 쓸어 굉장히 시원하고 통쾌한 재미를 느낄 수 있죠. 그리고 아레나 콘텐츠는 다른 사람과 즐길 수 있는 PVP 콘텐츠로 동시에 디펜스를 시작하여 먼저 클리어하는 쪽이 승리하는 게임 모드입니다. PvE 콘텐츠가 질렸다면 이곳에서 자신의 강함을 시험해볼 수 있죠. 그리고 길드보스 콘텐츠의 경우 길드 멤버들과 함께 보스를 잡는 레이드 콘텐츠인데요. 타워 디펜스를 RPG적으로 해석하여 참 재밌는 콘텐츠였습니다. 이외에도 이 게임에는 다양한 콘텐츠가 존재하며 각각 고유하고 다양한 보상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 콘텐츠를 골고루 진행해주면 좋죠. 개인적으로는 괜히 여러 장르를 애매하게 합친 것보다 여러 콘텐츠에서 타워 디펜스라는 정체성을 확실하게 살린 모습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통쾌한 방어 체험, 최강 판타지 전략 RPG라는 슬로건으로 문톤에서 자체 개발한 서양 판타지 타워 디펜스 RPG 워처 오브 렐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평소 타워 디펜스를 즐기셨던 분들께 확실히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엔 게임 모델로 굉장히 다양한 분들을 섭외하며 마케팅에도 큰 힘을 주고 있는 만큼 게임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신규 콘텐츠와 신규 영웅 등이 추가된 대규모 업데이트도 진행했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기념으로 다양한 이벤트와 보상을 제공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대해 관심이 생기셨다면 지금이 다운로드하고 플레이하기에 아주 적합한 타이밍이 아닐까 싶네요. 아무쪼록 이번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영웅을 수집하고 통쾌한 방어를 체험하세요. 뀨?